안녕하세요. 시크릿 플라워 클래스 이정입니다. 이번 특강 시간에는 또 하나의 핸드타이드 기법인 직선형 핸드타이드 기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llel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어, 꽃다발의 줄기를 직선으로 잡는 방법을 말합니다. 직선으로 잡는 핸드타이드 기법을 배우기 위해서 어, 직선형 핸드타이드에 적합한 카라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보통 hand-tied는 spiral 기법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어, 단일로 사용하는 경우 이런 카라 같은 카라나 튤립 같은 꽃들은 줄기가 약한 편이기 때문에 직선형 핸드타이드 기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 줄기를 보시면 두께가 있어서 단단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생각보다 줄기가 약한 편이라서 쉽게 구부러지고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줄기들이랑 있을 때 상처가 많이 나는 꽃 중에 하나인데요. 어, 그래서 보통, 어, 카라로, 카라만 단일로 사용하는 부케를 만든다든지 단일로 꽃다발을 하는 경우에 이 직선형 어, 기법을 사용해서 꽃다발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직선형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먼저 중심이 되는, 어, 줄기가 곧은 꽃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어, spiral 같은 경우에는 줄기를 나선형으로 꽃을 잡아줬는데, 어, parallel 기법은 말 그대로 직선으로 꽃다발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볼륨이 큰 꽃다발보다는 약간 아래쪽으로 길게 나오는 형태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먼저 하나를 곧게 중심으로 잡고, 어, 바로 아래로 계단처럼 순차적으로 조금씩 내려가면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카라 같은 경우는 꽃의 이 라인을 따라서, 어, 꽃의 형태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쪽으로 꽃, 꽃의 형태를 잡아서, 어, 하나씩 점점, 점차 내려가는 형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줄기가 곧게 잡히는 걸 보실 수 있죠. 어, 꽃이 조금 더 많이, 어, 첨가가 되다 보면, 어, 줄기끼리 마찰이 생겨서, 어, 꽃을 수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꽃을 신중하게 보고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점점 내려서 줄기가 곧게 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되고, 어, 보통 위쪽에 높게 잡아서 바인딩 포인트를 높게 잡아, 어, 꽃이 딱 붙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잡는 경우에는 공간이 많이 생겨서, 어, 위쪽으로 잡아서 이 형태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직선형 핸드타이드를 할 때 바인딩 도구로는, 어, 리본이나 직근 같은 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일반 스카치 테이프나 플로럴 테이프를 이용해서 줄기가 상하지 않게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플로럴 테이프를 이용해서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테이프를 늘려가면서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위쪽만 잡기보다는 아래쪽까지 어느 정도 꽃이, 꽃의 줄기가, 어, 단단하게 설 수 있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쪽까지 테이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쪽의 줄기는 일자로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꽃다발보다는, 어, 바인딩 길이를 좀 길게 해서 꽃이 더 단단하게 모일 수 있게, 어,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는 웨딩 부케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어, 이렇게 특강을 통해서 다양한 꽃다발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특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